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 작년 십일월에 우버이츠 부업으로 번 수입에 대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십일월, 작년 십일월 첫째 주에는 제가 여덟 시간 십육 분을 일을 했고 수입은 삼백칠십이 달러를 벌었습니다. 그리고 둘째 주에는 일곱 시간 삼십 분 정도 배달하는 데 사용을 하고 총 백육십오 달러를 벌었습니다. 셋째 주에는 아홉 시간 사십 분 정도 배달을 하였고요. 총 삼백삼십이 불을 벌었습니다. 그리고 십일월 마지막 주에는 한 시간을 배달하는 데 사용을 하고 총 오십삼 달러를 벌었습니다. 십일월 마지막 주에는 미국에 연휴가 있어가지고 Thanksgiving 연휴가 있어서 이게 말 그대로 제 주업이 아니라 부업이기 때문에 저도 배달을 거의 하지 않고 쉬었습니다. 사실은 이때 배달을 하게 되면 평상시보다 더 많은 수입을 올릴 수 있는데 저도 이게 부업이다 보니 이때는 배달을 하지 않고 쉬었기 때문에 수입이 오십삼 달러로 좀 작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총 보시게 되면 한 달 동안 제가 총 스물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일을 했고요. 총 수입은 구백이십이 달러, 제가 총 배달하는데 이동한 거리는 천삼백이십사 킬로미터, 대략 한 달을 이십팔 일로 봤을 때 시간으로 계산을 해보게 되면 하루에 약 한 시간 정도 부업을 한 걸로 계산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총 수입 구백이십이 불이 제 백 퍼센트 수입이 아니고 이제 여기서 세금을 내야 되니까 세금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우선 마일리지 공제라고 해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자동차를 사용하고 기름을 넣고 제 자동차가 배달하는 데 사용이 돼서 노후화되는 것만큼 세금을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 세금을 관할하고 있는 아이알에스라는 기관에서 일 마일당 육십이 점 오 센트에 대해서 공제를 해준다고 나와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동한 거리 총 팔백이십삼 마일을 육십이 점 오 센트로 곱해주게 되면 총 오백십사 달러 정도를 제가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수입 구백이십이 달러에서 오백십사 달러의 공제를 받게 되면 총 사백팔 불에 대해서만 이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세금이 과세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세금은 사백팔 달러의 십육 퍼센트인 육십오 달러 정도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총 수입에서 세금을 제한 금액을 확인을 하고 시급으로 환산을 해보면 총 구백이십이 불에서 육십오 달러를 빼고 그러면 저의 순수익이 팔백오십칠 달러가 되는데, 이것을 이제 제가 총 일한 시간 이십육 시간 삼십 분 정도로 계산을 했을 때 시급이 시간당 삼십이 달러 정도 번 것으로 계산이 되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십일월 달 수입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영상에서는 십이월 달 수입에 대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